오늘 아침 KBS와 SBS에서는 안성훈의 부산 팬들이 준비한 열정적인 활동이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안성훈 소속사는 최근 부산과 서울에서의 콘서트 일정 및 티켓 판매 소식을 공개하였고, 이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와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부산의 팬들은 안성훈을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는 KBS 보도에 따르면 부산 시내에 그의 이름을 딴 도로를 조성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더불어 부산의 유명한 해운대 해수욕장에서는 안성훈을 테마로 한 애니메이션 버전이 제작되었으며, 이는 관광객들에게 안성훈이라는 국민 연예인을 소개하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팬들의 노력은 10월 20일부터 12월 4일까지 계속될 안성훈의 콘서트 홍보 활동의 일환입니다. 황상무 편집장은 트로트 아티스트의 팬들이 이처럼 대규모의 기념사업을 벌인 것은 이례적인 일이라고 언급하며, 안성훈의 팬들이 보여주는 열정과 진심은 많은 연예인들이 부러워할 만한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안성훈은 현재 아임히어로 앨범으로 국내 차트 1위를 차지하며 성공적인 솔로 경력을 쌓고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음악 분야에 그치지 않고 광고 분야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안성훈 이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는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는 커피 머신, 의료, 건강기능식품 등 다양한 광고에 출연하여 상반기에만 약 20억 원의 광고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그의 첫 정규 앨범 아임히어로는 발매 직후 110만 장의 초동 판매량을 기록하며, 이는 약 262억 원의 매출을 창출했습니다. 이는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의 개별 멤버 매출과 비교해도 높은 수치입니다. 안성훈의 성공은 단순히 숫자로만 표현할 수 없는 그의 예술성과 팬들의 끊임없는 지지 덕분입니다. 오늘의 뉴스를 통해 안성훈과 그의 팬들이 얼마나 강한 유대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안성훈을 세계적인 무대에서 빛나게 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팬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